여기 합장하시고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어, 약사생불사 생불님이 두법이 있겠습니다. 생불님께 예.
오늘 삼계탕 맛있게 드셨어요? 네. 오늘 삼계탕은 그 총무님께서 저번에 따님 결혼하셨잖아요. 그때 신도분들이 많이 축하를 해주셨다고 고맙다고 그 총무님께서 한턱 쏘신 거예요. 그런데 한턱 쏘면 안 돼요. 저희가 힘들어요. 닭 쏘면 저희가 다 만들어줘야 되잖아요. 이해 가시겠죠? 힘들어요. 그러니까 쏘지 말아요. <laughs> 알았죠? 하지 말라 그랬는데도 이상하게 하고 총무님이 하지 말라 그랬는데 또 한다고 하셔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하신 게요. <laughs> 예. 그래서 이왕이면 엄청 세게 이제 시작하죠. 예.
이번 동지는 어떤 동지인가요?
이번 동지는 어떤 동지일까요? 저희 붙였나요? 아, 제가 안 붙였어야지. 그 상을 얘기하는데 <laughs> 이제 저쪽으로 옮길게요. 항시 아셔야 되는 게 이 동지를 정확하게 나눌 줄 알아야 돼요. 이 왜 나눌 줄 알아야 되냐면 여기에서 애동지, 청년동지, 그 다음에 어른동지. 어른동지가 어떤 동지가 될까요? 이번에 동지는 이천이십이 년 음력 십일월 이십구일. 그러면 여기서 보면 이십구일이니까 어른동지에 해당이 되죠. 어른들이 겨울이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죠? 그렇죠. 뼈골이 쑤시고 아픈 동지가 되는 거예요. 이해 가셨죠? 네. 반면에 애동지는 어떤 동지일까요? 애기니까 포근한 동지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기는 포근하고 귀엽다. 그러니까 추위가 귀엽게 들어온다. 안 춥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청년 동지는 엄청 춥다. 젊은 사람처럼 바람이 세차고 구름이 세차고 눈발이 세차고, 이걸 바로 청년 동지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른 동지는 이십구일이기 때문에 어른 동지예요. 보통 동지를 따질 때는 십오 일 전까지가 애동지, 십오 일 후서부터 삼십 일까지가 어른 동지였거든요. 그런데 실제 그렇게 따지는 게 아니라 항시 삼으로 따지는 거예요. 이 동지법 따지는 방법을 여태까지 우리가 몰랐기 때문에 유교 약사생불사에서 정확하게 이 동지 따지는 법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이십일 일부터 삼십 일까지는 어른 동지. 어른 동지는 늙었기 때문에 뼈가 비어요. 뼈가 비면 뼈골이 삭신이 쑤셔요. 왜냐하면 저번 주엔가 회장님이 코로나가 걸렸어요. 저번 주인가요? 이 주, 이 주, 저저번 주. 코로나가 걸렸는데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뼈골이 쑤시다고.
이제 늙었다는 <laughs> 증거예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이번 코로나는 첫 번째 뼈골부터 쑤시는 코로나예요. 그때는 콧물이 안 나오는 코로나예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걸리는 코로나는 먼저 뼈골부터 쑤시고 그 다음에 콧물이 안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뼈골이 쑤시는 게 없어지면 콧물이 그제서야 터져요. 콧물이 그제서야 터졌죠. 왜냐하면 저는 약사생불이라 코로나가 들어오면 그걸 다 알아요. 그래서 이 코로나는 어떤 식으로 어떻게 인간들에게 공격하는지를 알아요. 그래서 이번 코로나는 바로 어른 코로나가 들어오는 게요. 그동안은 청년 코로나, 그동안은 애 코로나가 들어왔어요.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서 유월 달까지 들어온 코로나는 애동지 코로나. 십구 년 십이월서부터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 삼월 전까지 들어온 건 청년 코로나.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부터 들어오는 코로나는 늙은이 코로나. 죄송해요. <laughs> 그래서 바로 뼈골부터 쑤셔요. 그래서 회장님이 묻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그래서 그랬죠. 산삼에다가 산삼주 타서 드시라고. 딱 드셨는데 간에 기별도 안 온대요. 술을 그동안 얼마나 드셨나. 그래서 본인께서 이제 다 화타가 되신겨. 여기 신도들은 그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코로나 걸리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코에다 마늘 넣고 산삼 엑기스에다가 산삼주 타서 먹지요. 근데 회장님처럼 간에 기별이 안 오시는 분들은 또 나름대로 또 연구를 하신겨. 그래서 데워서 드신겨. 따뜻하게. 아. 따뜻하게 데워서 드시면 큰일 나요. 처음 드신 분들은 그냥 훅 가요. 그제서야 이제 술빨이 들어오신다고 뼈통이 없어진겨. 그러니까 술을 산삼에다가 산삼을 데워서 드시는 것도 세고 산삼을 에다가 소주를 타서 아니면 산삼주를 타서 드시는 게 엄청 세요. 그런데 데워서 드시면 더 세요. 뜨겁게 드시면. 그러면 막 몸이 잘못하면 훅 가요 그냥. 코피 쏟고 아니면은 잠자고 안 그러면 설사 쏟아내고 막 이런 현상. 이걸 명심 또 명심하셔야 돼요. 저 보살님이 접대 오셨어야 되는데 그때 코로나 걸려서 안 오신겨. 저희 보살님께서 똥을 못 넣었어요. 그래서 변비가 심했는데 그래서 하는 도중에 산삼탕 드시고서 이제 산삼빨이 터진겨. 그리고 막 십오 일간 쏟아내는겨. 막 정신없게. 지금 똥 잘 넣지요? 예, 제가 일어나라고 안 했시요. <laughs> 여자라. 그래서 항시 아셔야 되지만 이천이십이 년 동지는 바로 어른 동지, 뼈골이 쑤시는 동지. 추위는 아니지만 바람은 세차지 않지만 경험하셨죠? 뼈골까지 쑤신다는 거. 그 동지가 들어와요. 그리고 또 제가 음력 시월 달부터 십일월까지 엄청 춥다고 그랬죠. 그런데 시월 달이 안 춥죠. 그런데 제가 뭐라고 했죠?
유튜브에 어떤 분이 시월달 포근했는데 이러는겨. 근데 제가 엄연히 그랬죠. 서해안에서 화력발전소만 많이 안 떼면, 떼면 일기가 틀려진다고 엄연히 얘기했죠. 그런데 화력발전소하고 멀은데 강원도는 어떻게 됐죠? 시월 이십이일부터 눈발이 내리고 엄청 춥기 시작하죠. 원래 강원도는 많이 추워요. 그런데 바로 음력 시월서부터 강원도는 시작했다는 점 이해 가시겠죠? 십일월 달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시월 달이 안 추웠기 때문에 음력 십일월 달은 엄청 추운겨. 몰아서. 이번 음력 유월 달하고 칠월 달에 보면 이 유월 달에는 비가 많이 내렸죠. 그리고 칠월 달에는 비가 안 내렸죠. 음력으로요. 바로 요거와 같아요. 왜냐하면 한 번에 몰아서 온다는 거. 그래서 음력 십일월 달 이제 시작했기 때문에 바로 어른 동지가 시작되는 걸 알려요. 그래서 요걸 명심 또 명심만 하신다면 주변에게 정확하게 어른 동지, 그 다음에 청년동지, 그 다음에 애동지를 정확하게 말씀할 수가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이번 동지에 팥죽을 먹어도 되나요?
첫째, 팥죽은 언제서부터 언제까지 먹죠? 아셔야 되지만 팥죽을 언제 먹어요? 라고 했을 때 보면 십오일서부터 삼십 일까지는 팥죽을 먹어요. 그리고 일 일서부터 십오 일 전까지는 추위가 없기 때문에 시루떡을 먹어요. 팥죽을 먹는다는 것은 엄청나게 큰 동지가 들어오고 엄청나게 매섭고 춥고 밤이 깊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팥죽을 먹는 이유는 팥죽 자체가 냉한 성분이 있거든요. 몸을 냉하게 만들어요. 전에 말씀드렸죠. 동지가 왜 팥죽을 먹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동지 때 팥죽을 먹는 이유는 동지가 저녁이 가장 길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른들이 심심하니까 마시를 가는 기요. 노인정도 가고. 그런데 마시를 갈 때 너무 추우니까 모자는 쓰고 옷은 두껍게 입고 가는데 이 목 자체가 목도리를 해도 나오거든요. 그럼 여기가 차갑게 되면, 냉으로 차갑게 되면 혈관이 작아져요. 그런데 몸은 이미 옷을 입었기 때문에 혈관이 커져 있고 내 머리는 이미 머리카락도 있고 모자도 썼기 때문에 혈관이 커져 있어요. 곧 목만 혈관이 작아져 있는 거예요. 목이 혈관이 작다는 것은 바로 혈관이 큰 데서 밀어준다는 게 수도꼭지처럼. 수도꼭지처럼 밀어주는데 내 혈관이 벌려져 있잖아요. 그러면 수도꼭지에서 나온 물은 팍 터지죠. 이때 바로 혈관이 터져버리는 게. 그래서 바로 풍에 많이 걸려요. 그 풍에 딱 걸리게 되면 어지러워요, 첫째. 그리고 사람마다 다 틀리지만 공기방울이 아린아린 거릴 때도 있고 환각 증세가 일어나요. 흔들거리면서. 그때는 뭘 잡아요. 근데 이때 잡을 때 하필이면 재수 더럽게 빗자루를 잡는 게요.
빗자루를 잡고 시름시름하다 넘어지는겨. 근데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빗자루 잡고 넘어지니까 도깨비하고 씨름하다가 기력 빠져서 얼어서 동사해서 죽었다 이렇게 하는겨. 그런데 또 어떤 사람은 운이 좋아서 빗자루 안 잡고 나무를 잡고 있는겨. 나무를 잡았다는 건 이미 풍에 터졌다는 거예요. 풍에 터질 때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병원에서는 누워도 되지만 절대 풍 터진 사람은 집에서 누우면 안 돼요. 누우면 머리로 혈액이 지나가요. 그래서 머리에 쌓이는 거예요. 그런데 운이 좋은 사람은 비틀비틀 거리면서 딱 잡은 게 나무를 잡은 겨. 나무를 자꾸 꽉 잡고 있는 겨. 꽉 잡으니까 서 있잖아요. 서 있으니까 사람들이 보는 겨. 나무 잡고 뭐 하나 이렇게. 그래서 가서 그를 살려주는 거예요. 데리고 와주는 거고. 근데 이때 보면 나무를 잡은 사람들은 혈류가 머리로 안 들어가요. 밑에 있는 거죠, 몸에. 이래서 바로 사는 거예요. 그걸 잘못 아는 사람들이 도깨비하고 씨름하다가 죽었다. 그리고 운이 좋은 사람은 나무를 잡고 있다가 조금 있으면 지혈이 돼요. 지혈이 되면 어지러운 게 없어지고 정상인처럼 해요. 우리가 미세하게 혈관이 많이 터진다는 거 잊지 마세요. 이해 가시겠죠? 네. 그래서 바로 동짓날은 혈관에 문제가 생기고 풍에 가장 잘 맞는 날이에요. 그래서 동짓날 팥죽을 먹게 되면 팥죽이 바로 심장, 내 몸을 냉하게 만들어주니까 이 요렇게 컸던 혈관을 작게 만들어준 거예요. 몸을 냉하게 만드니까. 이거 이미 옛날 사람들 이미 다 할아버지한테 다 배웠어야 돼요. 할머니한테. 그런데 안타깝게도 도깨비 얘기나 듣고 진짜 얘기는 못 듣고 이러니까 너무 안타까워요. 나이 들면 뭐 할규. 아는 게 없는디. 이해 가시겠죠? 그래서 바로 동짓날 팥죽을 먹는 이유는 혈관 때문에 그렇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해 가시겠죠? 네. 이거 기억 잘 하셔요. 그리고서 사람들한테 얘기해 줘야 돼요. 왜? 저녁이 가장 길기 때문에 심심해서 마실 가다가 냉바람 맞아서 풍을 맞는 게 바로 동지다. 이때 들어오는 게 도깨비인데 도깨비가 바로 손님이다. 좋은 손님, 나쁜 손님. 이해 가시겠죠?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구일 날은 특히 까치설, 손님설이라고 하는 게 원래는 우리나라 동지는 설이 두 번 있어요. 하나는 양설, 하나는 음설이 있어요. 그래서 음설을 바로 손님설이라고 하는 게 나쁜 기운이 들어오는 손님. 그래서 동지를 까치설이라고 하는 게, 그리고 손님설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양력, 구정, 구정설은 바로 시작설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설에 모든 걸 다 하고 그 다음에 깨끗한 마음으로 이천이십삼 년을 준비하자라고 하는 게 바로 이 구정, 시작설이라는 얘기예요. 이것만 정확하게 알면 문제가 없죠.